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어, 한 주가 잘 마무리되는 은혜로운 금요일, 또 금요 기도에 또 응답이 있기를 간절히 사모하고 축복합니다. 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 안식과 너희 안식과 상쾌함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나누기를 원하는데, 어, 이사야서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어, 이십팔 장이 한 번에 끝이 나진 않지만 이 혼란한 세상 가운데 오늘 우리에게 또 주시는 말씀이라 생각이 됩니다. 기준이 불분명해서 그래요. 우리가, 어, 운동장에, 어, 막 놀다가 선생님이 정렬을 시킬 때 한 명을 잡고 기준 하면은 한 명이 손을 들고 기준 할 때 모든 것이 정렬이 되죠. 좌우로 정렬이 되고 맞춰서 그 이후에, 어, 질서 있는 이후에 프로그램이 진행이 될 것 같은데, 세상에 기준이 없으면 여전히 제멋대로, 어, 혼란함이 오는 것 같습니다. 우리 이십팔 장에도 사실은, 어, 그 말씀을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기준이 되는 말씀을 이어서 하게 되는데, 오늘 하나님의 뜻이 전달이 되고 그들의 목적도 있는데 이어지는, 어, 십이 절의 말씀에, 어, 이렇게 말하죠. 전에 그들에게 이르시길 이것이 너희의 안식이요 이것이 너희의 상쾌함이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의 안식과 상쾌함, 음, 이것이, 어, 그 백성들에게 주어진 은혜인데 그러지 못한 그런 상황에, 어, 오늘 우리가 말씀을 다시 한번, 어, 말씀을 통해서 어떤 은혜를 주시는지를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런 독특한 언어를 많이 쓰는 이유는 말씀드린 대로, 말씀드린 대로 이제 왕실 쪽에 있다 보니까 뭐 예레미야나, 어, 오히려 시편에서보다 더 독특한, 어, 그런 용어들을 통해서 그 교훈을, 어, 이방에게도 또 자기 백성에게도 전달을 이렇게 기록을 통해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 절에는, 어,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에브라임의 실-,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은 화 있을진저. 북이스라엘을 얘기하는 것이고, 북이스라엘이 이 당시에 사실, 어, 이사야가 활동할 때 멸망을 당하거든요. 어, 그래서 그때 주어지는 경고가 더 절실했을 것 같습니다. 일 절에 보니까 교만한 면류관, 심판의 메시지가 이 에브라임 북이스라엘인데, 어, 이거를, 어, 뭐라고 말하냐면 술 취한 자들 교만한 면류관, 새 번역으로는 술 취한 자 에브라임의 교만한 면류관인 너 사마리아야, 너에게 재앙이 닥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술 취했다고. 그러니까 재앙을 직감을 했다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그런데 술에 취하다 보니까 우리가 아는 대로 둔합니다. 아니다. 그리고, 어, 교만함이 있어서, 어, 주어, 주어졌던 면류관도 안타까운, 그러니까 소용이 없는 거죠. 아무리 좋은 것, 아무리 영화로움이 이전에 주어졌다고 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근데 이 세상이 그런 교만들이 늘 있지 않습니까? 장사가 조금 잘 되고 어쩌면 뭐 사람이 조금 모이고 교회가 조금 부흥하면 다 자기가 잘한 줄 아는 그런 세상 아니겠습니까?
어, 그런 교만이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칭찬 조금 들으면 어, 모르는 게 있어요. 하나님이 주셨다, 어, 고백이 진실돼야 될 텐데 하나님이 어떻게 보고 하나님이 어떻게 평가하시는지가 가장 중요할 텐데 사람의 소리에 어, 조금 나태해지기도 하고 교만해지기도 하는 것이 우리의 연약이 아닐까. 이 에브라임도 그랬던 것 같아요. 면류관이 주어지면 뭐합니까? 어, 보니까 이 절에 땅에 던지리니 계속 면류관 이야기를 하세요. 삼 절에 면류관이 밟힐 것이라. 결국 사 절에 한 번 더 영화가 쇠잔해 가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이죠. 중요한 건 하나님이 어떻게 어, 평가하고 하나님과 어떤 관계 속에서 계속 살아가느냐가 그 백성들에게는 더 중요했죠. 어, 사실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음, 열 지파나 어, 북이스라엘로 보낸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술 취한 백성이 돼서 잊어버리고 망각했다는 것이 안타깝죠. 오늘 하나님의 만약에 경고의 메시지가 우리에게 들리면, 아, 다른 누군가에게 하는 게 아니라 오늘 나에게 하시는구나라고 겸손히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나의 이야기, 우리의 이야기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나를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오 절에 있는데 자기 백성에게 어, 영화로운 면류관, 아름다운 화관이 되시겠다는 목적이셨다는 거죠. 근데 그것이 던져지고 이 북이스라엘은 이 에브라임, 이 사마리아는 안타깝다라는 것이죠. 오 절에 그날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남은 자에게 영화로운 면류관이 되시며 화관이 되실 것이다. 분명한 목적을 이야기하시고 어, 육 절에도 판결하는 영, 싸우는 힘이 되시겠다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그런 회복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말씀, 이건 오직 주님이 하실 수만 있는 말씀이지요. 그 누구도 못할 겁니다. 그런데 심판을 앞에 먼저 말씀하셨지만 역시나 하나님의 목적은 심판이 아니라 회복이셨고 다시 일어서는 것이었죠. 이것이 은혜지요. 질책하고 징계하고 어, 때로는 나무라는 것 같지만 그러나 서운함이 아니라 사실은 은혜죠. 힘들고 막막한 어려움이 있겠지만 그것을 넘어서서 끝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 우리도 낙심하지 않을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혼란과 어려움 그리고 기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드시는 것은 여전히 하나님의 회복이다라는 것이죠. 오늘도 하나님 우리의 삶에 일하고 계시는 것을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이 그러합니다. 그것이 바로 말씀을 통한 회복이다라는 것이죠. 어, 이 세상이 소망을 말하는데 또 어쩌면 안타까운 이야기가 칠, 팔 절에는 들려지는 것 같을 수도 있어요. 칠 절에 보니까 포도주와 독주로 비틀거리는 제사장 선지자 이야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분명하게 목적대로 좋은 지도자들을 세웠는데 그들이 혼란과 타락을 야기시켰으니 어, 징계를 어, 면할 수가 없겠지요. 나무랄 수 있는 사람들은 그들이에요. 오늘 지금도 시대가 좀 혼란한 이유는 어, 잘못된 지도자의 영향력이 더 크지 않아요. 어, 앞서 있는 사람들, 앞서가는 사람들의 영향력이 더 크기 때문에 시국의 정세가 더 혼란스러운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당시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아요. 지도자들, 특별히 종교 지도자들이 잘못된 길로 인도하면 백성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따라가서 우상인지 하나님인지 모르고 절하고 제사하지 않겠습니까? 결국 흔들리게 하는 거죠. 세상의 영화를 취하려고 그들이 그렇게 했는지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이게 안타까운 오늘 우리의 지도자들과 리더들을 위해서 기도의 제목을 다시 한번 우리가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세상을 위해서도 그렇게 그런 리더가 되지 않고 그런 어, 리더들이 세워지지 않기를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그들이 어, 어쩌면 그런 악을 가졌던 것 같아요. 어, 칠 절에 환상을 잘못 풀며 재판할 때 실수했다. 칠 절 후반부에 그런 말씀하죠. 그리고 그들의 상에는 토한 것 더러운 것이 가득하고, 그러니까는 어, 앞서서 굉장히 공의와 정의를 보여주는 거룩해야 되는 것을 어, 기준 삼아야 되는 저들이 그런 모습을 보였으니 안타까운 모습에 백성이 혼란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아마 저들이 잘못된 명예와 물질과 어떤 성적인 것에 무너진 그런 지도자들이 아닐까. 그럴 때 오늘 우리는 이 세상도 믿음의 지도자들이 통치가 임했으면 좋겠다. 소망을 갖고 우리 다음의 세대들은 어, 좋은 지도자들이 세워지고 그들이 양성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바람을 한 번 더 갖게 됩니다. 어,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 바른 지도자가 없으니 어, 구 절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누가 지식을 가르치며 누가 도를 전하여 깨닫게 하겠는가. 이 안타까운 이야기죠. 십 절에 더 얘기합니다. 어, 이건 좀 난해한 구절이지만 그냥 본문으로 읽으면 경계의 경계를, 교훈의 교훈을 여기서도 조금 저기서도 조금 짜깁기 하는 거예요. 아, 저 사람 말이 맞고 요 사람 말이 맞고 이때는 이게 맞고 세상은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죠. 당시도 동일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씀이 기준이 분명하게 서야 되는데 그러지 않기 때문에 이곳저곳 흔들리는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어쩌면 이사야 선지자 당시에도 그런 모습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십일 절의 말씀이 그래요. 그러므로 더듬는 입술과 다른 방언으로 이 백성에게 말씀하시니라.
십이 절에 너희의 안식, 너희의 상쾌함이 어딨냐. 어, 오늘 말씀인데요. 어, 그 백성들이 안식을 누리고 상쾌함을 누리고, 근데 이 상쾌함이 사실은 새 번역으로는 너희가 안식과 위안을 어디에서 얻겠느냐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이 말씀은 하나님에게 그냥 답이 있다 대놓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안식을 반복해서 십이 절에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저기서 이 말 조금 하고 내가 경험했던 신앙 조금 얘기하고 내가 겪었던 하나님 조금 얘기하면은 그게 다 옳고 그게 전부인 줄 알죠. 어, 맹인 코끼리 해석하는 것을 오늘 사실은 본문을 이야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저마다의 모습, 저마다의 해석에 어떻게 바르게 살고 있겠는가. 그래서 십삼 절의 말씀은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그래서 하나님이 경계의 경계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훈을 주시고자 했는데 그들이 듣지 않았기 때문에 라는 거죠. 현대인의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다시 그들에게 아주 간단하고 쉬운 말로 하나하나 되풀이해서 가르칠 것이나 그들은 간단하고 단순한 말씀에도 걸려 넘어지고 부러지고 덫에 걸려 사로잡힐 것이다. 왜 넘어지고 부러지고 혼란한지 당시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주님 오시기 전에 칠백여 년 전, 어, 북이스라엘이 멸망됐을 때에도 이런 이유와 원인이 있었구나. 주님 오셨을 때에도 그랬고 우리 지금 이 시대도 그랬습니다. 이상합니다. 말씀이 희귀해졌습니다. 말씀이 넘치는 것 같은데 그 말은 오늘 우리에게 있는 것 같습니다. 말씀이 없어서가 아니라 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듣는 사람들이 없는 것 같습니다. 듣고 행하는 사람들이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세상에 나름의 지혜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예, 내가 해보니까, 내가 경험해보니까, 내가 살아보니까 그래서 여전히 헤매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문제는 바로 그거예요. 답이 주어져 있는데 그 답대로 살지 않는 것, 말씀을 중히 여기지 않는 모습이 있다라는 거죠. 결국 그 앞에 말한 교만이죠. 면류관을 주고 영화로움을 던져주면 뭐합니까? 밟힐 뿐인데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겸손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교만을 내려놓고 주님이 주신 말씀을 받아서 살아가려고 오늘도 우리는 애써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 여전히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오늘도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 삶의 말씀과 기도를 통한 은혜로운 하루하루 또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안식과 상쾌함을, 안식과 위안을 주시기 위해서 오늘도 말씀을 주신 줄 믿고 감사드립니다. 말씀과 기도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여전히 혼란하여 기준이 없는 이 시대에 우리 주님께서 기준을 아버지 하나님 허락해 주시고 다시 한번 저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붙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아버지의 희망이 소망이 어디 있는지 알게 하여 주시옵고, 세상 따라가지 않도록 아버지와 이제 저들이 아버지 저 분쟁과 미움 다툼 시기 질투에 총칼을 내려놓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계 열방이 예수를 알길 원하며 그 예수를 전하기 위한 우리 선교사님들과도 주께서 은혜 가운데 함께 주시길 원합니다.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주의 백성들이 많아지는 구원받은 백성의 수가 오늘도 늘어나기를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주여 도와주시고 아름다운 복음의 삶을 오늘 우리 모두가 살아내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뜻을 분명히 알고 깨닫게 하여 주시길 원하며 말씀이 기준되고 기도할 때 주의 도우심 받는 우리가 되기를 원하옵나니, 하나님 힘들고 고난 아버지 이 어려운 정치 시대 가운데 이 혼란한 시국 가정 가운데 개인의 삶 가운데 개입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온전한 통치자가 되어 주심에 아버지 하나님 나음받고 위로받고 회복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심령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고 마음의 평강이 임하여 아버지 하나님 안식과 상쾌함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제 주님 도와주시는 아버지 육신의 건강함도 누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질병이 하나님 아버지 암덩어리가 방병균 바이러스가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고 강건한 은혜로 우리 주님을 높여 찬양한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에 응답해 주심에 속히 나라 정세가 안정되게 하시고 폭력의 우상이 무너져 아름다운 복음의 통일로 나아갈 수 있는 이 나라 민족 되게 하시고 다음 세대가 그렇게 세워지게 하시고 아름답고 은혜롭고 지혜로운 아버지 믿음의 지도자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